2025년 우리들의 교회 여름성경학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나니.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
자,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로마 병정이 예수님에게 채찍을 가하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로마 병정이 채찍을 때리는 가운데에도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